오늘 에스겔서 삼십삼 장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은 이전에 수많은 경고의, 경고와 심판의 비유가 이제 새로운 희망을 이야기하는 분위기로 전환되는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서운 심판의 예언으로 인해서 벙어리처럼 지내야 했던 에스겔의 입을 여시고 이제는 무너진 공동체를 향한 새로운 메시지를 선포하게 하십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은 말씀을 전하는 파수꾼의 책임과 말씀을 듣는 개인의 책임이라는 무거운 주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돌이키면 살리라는 하나님의 애끓는 사랑의 교, 애가가 교차하며 우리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되묻는 장이기도 합니다. 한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구 장까지는 파수꾼의 비유를 통해서 선지자의 책임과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파수꾼의 역할은 높은 망대에 올라서 적이 틀어 적이 쳐들어오는 것을 감시하고 적이 쳐들어올 때에 나팔을 불어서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일어났는데 전쟁이 일어났을 때 그 파수꾼은 적이 쳐들어오는 것을 보고 나팔을 불어서 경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나팔 소리를 듣고 백성들이 그 전쟁을 대피해서 피하면 그 목숨이 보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이 파수꾼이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해서 그 칼에 그 죽임을 당하였을 때는 그 책임을 파수꾼에게 찾는다, 이렇게 얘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고를 하였을 때에 그 말을, 그 나팔 소리를 듣고 피하여 목숨을 보존하였다면 파수꾼의 책임을 다한 것입니다. 그런데 파수꾼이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도 나팔을 불지 않고 경고를 하지 않아서 그것을 듣지 못한 백성들이 그 전쟁으로 인해서 목숨을 잃게 되었을 때에 그 피값을 이 파수꾼의 손에서 찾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파수꾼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파수꾼으로 세웠다고 얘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파수꾼으로 세워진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그 역할과 책임이 있습니다. 파수꾼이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적이 쳐들어오는 것을 나팔을 크게 불어서 경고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입의 말씀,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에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그 역할이 이 선지자에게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선지자가 네가 죄인에게 가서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이 말씀을 듣고 가서 전하라는 그 말씀을 듣고 가서 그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은 죄인이 돌아서서 그 말씀을 듣고 그, 그 죄악의 길에서 돌이키면 그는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데 그 말을 전파하였을 때에 어, 네가 죽으리라는 그 말을 이 파수꾼의 입을 통해서 전해졌는데도 그 경고의 말을 듣지 않고 그 범죄한 그 죄악의 길을 떠나지 않았다면 그 사람은 그가 죄, 범한 죄로 인해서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죽은 목숨의 핏값을 나는 너에게 찾겠다. 말씀을 전하지 않은 선지자에게 그 핏값을 찾게 되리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예언, 곧 말씀이 주어졌을 때에 그 말씀에 반응하는 자들에 대한 책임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세우신 파수꾼인 선지자들이, 선지자들인 주의 종들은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파수꾼이 나팔을 불어 경고하고 알리는 임무를 다하듯 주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들과 목회자들은 말씀이, 말씀을 온전히 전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전하지 않으므로 파생되는 결과는 파수꾼의 책임, 곧 말씀을 받고 제대로 전하지 않은 선지자들과 목회자들의 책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입을 대신하여 가감없이 담대히 전할 의무와 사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말씀을 받은 백성의 책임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말씀을 듣고 돌이켜 죄의 길을 떠나는 자는 생명을 보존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무시하고 죄를 떠나지 않는 자는 곧 자신의 죄악으로 인해 죽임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곧 개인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책임의 상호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과 공동체의 운명이 말씀을 전하는 자와 선포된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에서는 죄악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애끓는 사랑의 애가 또한 사랑의 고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 절에 보면 오랜 포로 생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망적 운명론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십 절에 보면 우리의 허물과 죄가 우리 가운데에 있어 우리로 쇠퇴하게 하고 어찌 능히 살리요라는 자포자기적 푸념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은 어려움을 당하고 포로로 그들이 끌려오게 된 것은 그들의 죄와 허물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죄와 허물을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들이 그 죄와 허물 가운데서 다시 돌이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품어주시고 회복시키실 텐데, 그들은 자포자기적 운명론에 빠져서 우리가 그 죄 가운데, 죄와 허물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어찌 살겠느냐, 우리가 죽게 되지 않겠느냐, 이런 낙관적인 절망적 운명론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 공의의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본심은 음, 결코 심판과 죽음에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회개하고 돌이켜 돌아올 것을 촉구하시면서 너희가 돌이켜서 돌아온다면 음, 다시 살게 될 것이라는 새로운 희망을 제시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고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런데 그 악한 길에서 떠나기를 원하고 또한 기뻐하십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생각은 심판이나 재앙이 아닙니다. 평안이며 미래에 희망을 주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칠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이 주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이렇게 푸념을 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공의롭지 못하다, 정의롭지 못하다 이런 불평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실상은 그들의 길이 바르지 아니하다 하시면서 그들이 행한 행동으로 인해서 너희가 심판을 받고 있다는 그들의 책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는 너희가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리라. 악을 떠나 정의와 공의로 행하면 살리라 라고 거듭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악의 길에서 허물의 길에서 돌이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품어 안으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의 죄나 집단의 허물로 인해서 개인을 심판하지 않아, 않으십니다. 아무리 의롭게 살던 사람이라도 그 죄의 길로 들어선다면 그 죄로 인해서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악하게 살던 악인이라 할지라도 그 악을 범, 악을 범하던 길에서 돌이켜서 정의와 공의를 행한다면 그 영혼이 살게 되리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모든 자포자기적 책임을, 자포자기적 체념을 하나님께서는 깨뜨리시고 공의와 정의를 행함으로 다시 지금 이 순간부터 이 다시 돌이키면 새로운 삶을 살게 되리라는 복음의 핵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를 보면은 포로로 끌려온 지 십, 열두째 십 개월 오 일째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포로로 끌려온 지 약 십삼 년째 되는 해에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었다는 것을 어, 듣게 됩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도망쳐 나온 한 사람이 이 에스겔에게 와서 예루살렘 어, 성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그때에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그 전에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절망의 말, 심판의 말, 무거운 경고의 말을 전함으로 인해서 이 에스겔 선지자가 벙어리처럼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은 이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확증이 되었다는 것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사실로 실현되었다는 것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못된 낙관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이 포로로 끌려왔던 음, 이스라엘 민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절망적 운명론에 빠져서 우리가 죄 가운데서 곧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절망론에 빠져 있는가 하면, 한편의 사람들은 또한 잘못된 낙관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아브라함이 한 사람이었는데 이 땅을 그에게 유업으로 다 주었다. 그런데 우리는 그보다 숫자가 더 많지 않느냐. 그 당시 포로로 끌려가서 있었던 사람들이 이만 명 정도가 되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 이 땅을 유업으로 주었는데 우리가 더 숫자가 많으니까 이 온 땅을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지 않겠냐 하는 그런 잘못된 낙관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엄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의 범죄, 그들이 범죄함으로 그 땅이 그들의 기업이 되지 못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포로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고기를 피채 먹음으로 생명을 존중하지 않고 우상에게 눈을 돌리고 사람의 생명을 해하는 죄와 음란의 죄를 범함으로 그들의 힘을 의지하며 살게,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그들이 죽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경제적 권력, 또한 세상의 권력, 숫자의 많음이 하나님 앞에서는 소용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 앞에서는 우리를 돌아보아 회개하고 돌이키는 의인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는 예루살렘의 함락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사, 예, 에스겔에게 나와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선포하는지 그 말씀을 듣고자 그에게 나아옵니다. 이 부분에서는 말씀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호와께로 와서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고자 하는지 이 에스겔의 집으로 사람들이 몰려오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겔 앞에 앉아서 하나님의 앞에 앉은 것처럼 에스겔 선지자의 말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대로 그 말씀을 듣되 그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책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그 모든 일들, 너희가 범죄함으로 패망하게 될 것이다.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라. 그러면 너희가 살게 되리라는 그 말씀을 계속 전파하고 있습니다. 선포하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말을 듣고는 그 마음을 따라서 그 사랑, 하나님의 말씀의 사랑을 고백하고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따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입으로는 사랑을 나타내어도 마음으로는 이익을 따른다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의 말씀에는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이스라엘 민족들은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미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고운 음성으로 사랑의 노래를 하며 음악을 잘하는 자같이 여겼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가벼이 여기며 그들의 힘을 의지하고 우상을 섬기며 범죄함으로 돌이키지 않고 자신이 듣고 싶은 대로 듣고 자신이 듣고 싶은 말만 듣고 자신의 이익을 따라 행한 악한 모습의 이스라엘을 책망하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이해 득실에 따라서 순종하고 순종하지 않는 것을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우리는 그 선포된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합니다. 주의 종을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은 연극 공연이나 연예인들이 노래하는 사랑의 노래처럼 그것을 듣고 관람함으로 마음의 위로를, 위로를 받는 것이 아닙니다. 선포되는 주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순종하고 우리 삶에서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함으로 삶 가운데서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은 우리에게 무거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파수꾼으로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 있는가? 가정과 직장과 이 세상 속에서 주님의 말씀을 담대히 선포하고 있는가? 우리는 세상의 잘못된 가치관과 임박한 영적 위험 앞에서 사랑의 나팔을 불고 있는가? 아니면 관계의 어려움이나 개인의 안위, 이러한 문제 때문에 침묵하며 책임을 회피하고, 회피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파수꾼이 경고의 나팔을 부는 것처럼 우리에게 말씀을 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 죽어져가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여 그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전하라고 우리를 파수꾼으로 부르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그 파수꾼의 사명을 다하심으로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 선포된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서 역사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실현될 수 있도록 파수꾼의 사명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영혼을 사랑하시고 돌보시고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없는 사랑으로 품어 안으시고 죄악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고 끝없는 사랑의 고백을 하고 계십니다. 주님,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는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 스스로 자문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주님 복음의 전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죽어져가는 영혼들, 이 어두워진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함으로 죽어져가는 영혼들을 하나님의 생명 가운데로 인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교만함과 자만함들 모든 것들을 내어놓고 죄악에서 돌이켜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